자, 삼십 번 한번 봅시다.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천천히 그리면 되겠죠? 일단 y는 절대값 x 빼기 k를 그려주면 이렇게 직선이 k, 영에서 접히는 형태가 될 것이다. 맞지? 얘 이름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될 것이고 얘는 y는 x 빼기 k가 되겠죠. 근데 그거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 해봐봐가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내려가는 형태가 되겠죠. 평행이동해서 여기 좌표가 k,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러면 얘 직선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빼기 사로 바뀔 것이고요. 얘는요, y는 x 빼기 k 빼기 사로 표현될 것입니다. 그러면 x의 절편 자체가 마이너스 k 빼기 사, 그 다음 여기는 k 플러스 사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죠. k 값을 몰라서 그렇지. 맞죠? 어, 선생님이 미리 풀어봤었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다가가는 조건들을 써먹는 순서만 잘 지켜주면 크게 어렵지 않은 형태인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히 한번 해줘봐. 자, 그다음 지금 이렇게 합성이 되어 있는 거죠. a의 마이너스 x승에 x 대신에 에프엑스가 합성되어 있는 거. 얘도 마찬가지로 합성되어 있는 거니까 일단은 얘를 어, 에프엑스를 t로 치환시키겠습니다. 잠깐만 t로 시켜, 치환시킬 거야. 그러면 gx다라는 건 잠깐만 a의 마이너스 t승, t가 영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a의 t승, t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gx가 바뀔 것입니다. 그러면 일단 gx랑 y는 십육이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세 개라 했는데 헷갈리면 안 되는 건 잠깐 우리는 x에 대한 식을 t로 바꿔놨어. 그러면 이걸 만족시키는 이 함수랑 이 함수랑 만나는 그 교점, 지금 이 함수랑 y는 십육이랑 만나는 그 교점이 세 개가 돼야 된다는 게 아닙니다. t값이 정해지고 났었을 때, t값 정해지고 났을 때 다시 x로 돌려줘야겠죠. 그거의 x의 개수가 총 세 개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일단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니까 이 지수함수 형태지 않습니까? 얘는 뭐 이렇게 바꿀까? a분의 일의 x t승으로 바꿀까요? 음, 그럼 밑이 a 혹은 a분의 일인데 밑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를 모르죠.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케이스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a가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을 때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 주어진 그래프는요, T값이 영보다 작을 때, 지금 잠시만 정의역은 t로 바뀌어 있어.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거 감소하는 형태를 그려주십시오가 되는 거겠죠. 맞나요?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감소하는 거. 아, 미안합니다. <laughs> 증가하는 거겠죠. 어, 밑이 A가 이거면 밑은 이제 일보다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증가하는 형태, 그 다음 영 콤마 일 이렇게 끊길 거고, 그 다음 얘는 이제 감소하는 형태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정의역은 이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 자, 그런데 이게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게 확실해졌는데 우리가 찾아야 될 건 y는 십육이라는 거잖아. 그 교점이지 않습니까? Y는 십육 저 위에 있죠. 그럼 일단 이걸 만족하는 t의 값조차 존재하지 않으니까 이걸 만족하는 x의 값도 당연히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케이스는 바로 탈락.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만약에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 gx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까를 보면요. 얘는 이제 확실하게 이 t가 영보다 작을 때, 정의역은 t입니다. 영보다 작을 때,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감소하는 형태. 맞죠? 그래서 감소하는 형태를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는 거고요. 얘도 영 콤마 일이 되겠죠? 그 다음 얘도 증가하는 형태가 될 겁니다. 주어진 범위에서 증가하는 형태. 아, 그럼 이 두 함수는 우함수가, 이 함수는 우함수가 되겠네요. y축 대칭 함수가 되겠네. 그러면 이제는 누구랑 만나는 거? y는 이십, y는 십육이랑 만나는 거가 존재하는구나를 믿으면 되는 거겠죠. 근데 우리가 찾는 이 찾아, 찾아놓, 찾을 수 있는 이 교점들의 t값은 x, 우리가 만약 여기서 세 개가 돼야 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래서 두 개 나왔으니까 탈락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우리는 x의 개수가 세 개인데 지금 잠깐만 t로 바꿔놓은 거야. 그래서 일단은 t로 바꿔놓은 이 곡선과 y는 십육이라는 상수함수랑 만나는 거, 얘는 지금 함수 이름이 y는 a의 t승이고 얘는 y는 a분의 일의 t승이 돼 있는 상태야. 그러면 여기 이 십육과 만나는 이 t값을 먼저 찾아놓으면 로그 a의 십육이 될 거고, 이거는 뭐 이제 대칭성을 이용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a의 십육이 되겠다. 아하, 그러면 일단은 t로 치환했을 때 t값이 로그 a의 십육이 되거나 t값이 마이너스 로그 a의 십육이 되거나겠죠. 이거는 t가 영보다 클 때이고요. 얘는 t가 영보다 작을 때입니다. 그럼 다시 돌려줘야 되겠죠. T의 범위를 쓴 이유는 뭐 이제 다시 에프엑스로 돌려줄 거니까요. 우리는 에프엑스를 다시 돌려줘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t가 영보다 클 때, 즉 에프엑스가 영보다 클 때에는 이젠 이 t 대신에 다시 에프엑스로 돌려줘서 로그 a의 십육을 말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 Fx가 이거 fx가 영보다 작을 땐 어 이젠 fx가 이 fx가 마이너스 로그 a의 십육이 되는 걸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이 방정식을 풀었을 때 x의 개수가 총 몇 개? 네, 세 개가 나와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우리 이제 fx로 바꿨으니까 fx 그래프를 다시 끌고 오겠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갔다 갔다 귀찮아서 빨리 그리겠습니다. 여기가 k가 될 거고 여기가 아까 k, 마이너스 사였거든요. 이 함수 이름은 어, x 빼기 k 빼기 사였겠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사 였습니다. 여기에 k 빼기 사, 여기가 k 플러스 사. 자, 그러면 일단 봅시다. 요거부터 바라본다면 fx가 위에 있을 때, x축보다 위에 있을 때, fx 영보다 클 때 이 부분과 이제 이 상수함수, 이 로그 a의 십육도 상수함수죠. 그 만나는 교점의 개수 생각해봐봐 라고 한다면 a는 지금 일보다 큰 상황이거든. 잊지 마라. a는 일보다 큰 상황입니다. 그러면 얘가 어, a가 일보다 크니까 얘는 무조건 양수의 값을 가집니다. 무조건 양수의 값을 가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y는 로그 a의 십육이 되는 거고 어, fx 영보다 큰 부분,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보고 있는 거야. 그럼 만나는 교점의 개수 몇 개? 무조건 두 개네요. 무조건 두 개. 됐지? 자, 그 다음 이제는 뭐 fx가 x축 아래 있을 때 이놈과 이 어, 음수겠죠. 이거는 음수인 상수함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생각해봐봐. 근데 우린 총 몇 개? 세 개. 근데 몇 개 나왔어? 두 개가 나왔어. 그러면 이렇게 아래에 있는 놈과 이 상수함수랑 만나는 교점 개수가 총 몇 개가 돼야 돼? 한 개가 돼야 돼. 그럼 이렇게 되면 두 개가 돼버리니까 안 되겠죠. 아, 그러면 요렇게 될 수밖에 없겠네. 한 개에서 만나려면. 맞지? 그래서 이거는 y는 마이너스 로그 a의 십육이 요로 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가 좌표가 마이, y 좌표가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서로 같아야겠네요. 됐죠? 그래서 로그 a의 십육은 사가 돼야겠네. 그럼 a는 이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 a가 일보다 크다라는 가정에 어긋나지 않죠? 그럼 a를 찾아버린 거야, 얘가. A를 이라고 찾아버리는 게 되는 거겠네요. 그럼 이까지 힌트를 썼네? 개꿀딱이네. 맞지? 그럼 다시 정리할까? 정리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합시다. 자, gx는 이의 마이너스 fx승, fx가 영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이의 fx승, 그 다음에 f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gx가 정해지는 거고, 우리가 찾아야 될 값은 에프 이 빼기 이, 즉 에프 영이 될 수 있는 모든 값을 찾아줘 봐봐. 네요. k가 뭔지 몰라요. 맞죠? 그리고 아직 힌트 남은 건 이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 일의 값을 어, 구할 건데 x에 일을 넣었는데 여기다 넣어야 될지 여기다 넣어야 될지 모르지. 그럼 또 케이스 나눌 거야. 첫 번째 케이스, 에프 일이 일 넣었을 때 이거 에프 일이 영보다 작을 때요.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에프 일승 이게 십육이 되는 거고 에프 일의 마이너스 에프 일은 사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사가 가능하겠네. 그러면 어, 에프 일이 음수가 나온 거 확실하죠. 이것도 이 상황 가능해요. 그러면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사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래프를 끌고 오자. 여기 함수 그래프 있죠. 이거 좀 끌고 올까? 끌고 오자 그냥. 여기 끌고 와서 봅시다. 자, 이거. 어, 일 넣었는데 마이너스 사가 됐다는데 그러면 요밖에 될 수 없잖아. 마이너스 사가 맞지? 아, 이때 k는 무엇이다? 일이다. 요가 일 넣었을 때 어, 되는 거니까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니까. 아, 첫 번째 상황에서는 어긋나는 거 없었고요. 그때 k 값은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때 에프 영도 찾아놓을까? k가 일일 때 에프 영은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냥 어, 영 빼기 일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삼 가능. 네, 찾았다잉. 자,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로 가겠습니다. 지 일이 십육이라는 힌트를 쓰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대입합시다. 여기다 대입하면 이 에프 일이 영 이상이다 라고 가정을 해야겠죠. 그때는 이의 에프 일승 이 십육이다. 어, 그럼 에프 일은 뭐가 되는 거? 사가 되는 거. 그런데요, 에프 일이 사가 되는 경우는 뭐 이, 이쪽 이거 아니겠습니까? 얘가 일 콤마 사거나 아니면 여기가 일 콤마 사거나 또 케이스 두 개 나온다. 맞지? 그래서 빨리 해결합시다. 여기가 이거다라고 하면 잘 생각해봐. 선생님은 이 방법. 여기가 사잖아. 요도 사잖아. 그럼 이거랑 이거랑 뭐야? 합동 아이가? 맞죠? 그러면 요거와 이거와 이거의 중간이 요거다라는 힌트를 쓰겠습니다. 그러면 일과 k의 중간 이분의 k 플러스 일이죠. 그게 k 빼기 사랑 똑같더라. 그럼 k 플러스 일은 이 케이 빼기 팔이 되는 거고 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구니까 아, 이때 k는 구가 되는 거겠네요. 어허. 아, 그리고 에프 일이 양수를 했는데 에프 일이 사 이상 나, 사가 나왔으니까 어, 어긋나는 거 없죠? 그러면 k가 구일 때를 보면 에프 영은 또 여기다 대입합니다. 영 빼기 구 빼기 사니까 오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뭐 남았어요? 요 상황 남았죠, 요 상황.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길이가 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 길이가 사니까 이거랑 이거랑 또 합동. 그럼 이 k와 이, 여기가 일이 되는 거니까 k와 일의 중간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번엔 걔가 k 플러스 사입니다. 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k 플러스 일은 이 케이 플러스 팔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k는 칠이니까 k는 마이너스 칠, 어허, k는 마이너스 칠도 가능했다. 그때 에프 영은 여기다 또 대입하죠. 영 빼기 플러스 칠이겠네요. 그 다음 빼기 사, 이거니까 삼. 그러면 다 했다. 우리가 가능한 모든 에프 영의 값을 다 찾았고 그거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